자, 여기 어, 맛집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고기를, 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.
치팅데이 해야지. 수준아가 너무 단백질을 잘 못 챙겨 먹어서 물에 빠진 고기로 <laughs> 구워 먹는 고기는 조금 그러니까.
<laughs> 아니, 몸에 좋은 음식이 많이 있거든.
네.
어, 그게 굳이 삼겹살과 소고기만 아니면 돼. 몸에 좋은 음식이 있다는 것도 좀 알려주면서 좀 근황 토크도 좀 하고 그러려고 이제, 이제
사실 여보가 먹고 싶어서 왔잖아.
여기가 맛집입니다.
<laughs>
네, 맛집입니다. 이제 슬슬 음식, 음식점 광고도 좀 <laughs> 제가 또 잘 먹거든요.
어, 잘 먹잖아. 지금 요즘에 자꾸 먹방을 자기가 찍으면서 혼자 촬영을 다니고 싶어 해서 내가 일단 워워 수준하고 먼저 하고.
그 빵 브이로그 같은 걸 좀 하고 싶어요, 제가.
<laughs>
자, 어쨌든 이제 수준하고 올 시간인데, 아, 어?
어? 온 것 같다. 아, 왔다 왔다. 오! 잠깐만.
오,
아니 뭐 약간 이제 밝아졌어 옷이.
야, 어,
퍼스널 컬러 하고 나서 이렇게 화사해지니까 쌩얼인데도 너무 화사해. 너무 예뻐요.
이거 저희가 사준 옷입니다. 저희 이제 음식점 왔으니까 음식을 좀 시켜주세요. 자,
맞아.
아, 음식
자, 가장 먹고 싶은 거 시켜주세요.
메뉴 여기 되게 종류가 많아.
안 시켰어?
아무거나.
나 배고픈데.
안 시켰지? 아직 안 시켰지? 먹고 싶은 거 딱 하나만 골라봐.
여기 금방 나와요.
나 소뼈 우거지 전골 그럼.
아, 진짜요?
전골, 전골을 딱 골라주셔서, 저는 그러면 소뼈 우거지 전골에
네.
빨리.
얹어서 저는 곱창 전골로
배고파.
어?
시켜보겠습니다.
나는 수육. 저는 수육이요.
오, 수육? 제일 비싼 건 삼 대장인데, 오케이.
네. 어?
오.
그러면 요거 앞. 네네.
네.
이거 감사합니다. 와, 수육 너무 맛있겠죠?
와우.
수육이 이게 찍어 먹는 거죠?
오. 우와. 드세요. 자, 스타트. 자, 삼십 분 동안 아무 말 없이 드시면 됩니다.
고마워 필립아.
말은 해야,
잘 먹을게. 언니 잘 먹겠습니다.
네. 맛 표현은 해야죠.
자, 수육을 한번 먹어볼까요?
많이 드세요. 수육 먼저, 싱거운 수육 먼저.
음.
소스
와, 냄새, 냄새가. 그럼 수지 누나한테 하고.
많이 찍으면 짜다. 이것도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음, 맛있다.
음.
한우에 양지에 막 이런 거야.
이제 소고기 먹고 싶다 그랬지.
아, 필립아 이거 하나 더 시켜야겠다.
어?
피디님, 피디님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.
걱정하지 마. 내가 챙겨줄 거니까. 먹으면서 해야 돼. 우리 먹으면서 하자. 나중에 우리 필미 커플 그 얘기 좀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이거 약간 진공청소기지. 먹으면서 좀 리액션을 해야 되는데 리액션을 안 하는데 지금? 어?
말하지 말고 먹으려면. 수육은 하나 더 시켜도 되겠다.
음, 어, 어, 어떻게 입안에서 명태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.
저기 그, 그 우리
아, 먹.
다시 한 번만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, 아, 한번 카메라 쳐다보면서. <laughs>
음, 음.
맞아, 먹방.
어! 이거 진짜.
진심으로?
아니 여기 여기 지...
음, 피디님 한 젓가락 하실래요? 명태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보십니다. 입안에서 사라지는 것이 진짜 명태예요.
<laughs> 음, 수육이 진짜 맛있네.
음. 수지 누나가 먹방을 잘하는지 제가 더 먹방을 잘하는지 댓글로 좀, 좀 달아주시길 바랄게요. 누가 더 맛 표현을 잘하는지.
아휴, 아니야, 너가 더 잘해. 너가 더 잘하지 당연히. 왜 그래 진짜. 편하게 좀 먹자. 편하게 먹으라며 나보고.
야, 이건 그냥 소주 안주네요, 확실히.
하나만 먹어? <laughs>
내가 오늘 운전만 <laughs> 아니었었으면. 근데 진 건강한 맛 나지 않아?
나 운전 안 하니까 내가 맥주 먹어? 나 맥주 먹어?
여러분? 아니었어. 기다려봐요. 네,
저희 밥도 주실래요?
그 사실 제가 곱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미나 씨가 곱창을 안 먹어서 내가 지금 팔 년째 곱창 못 먹고 있어요.
제가 곱창 전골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여보 먹긴 먹었었지 왜 그래?
아, 그러니까 진짜 중간중간.
대창도 먹고.
사실 나 진짜 곱창 전골 진짜 좋아하거든요. 우리 피디님 서서 촬영하면서 먹으라고 내가 한 입 퍼줄게.
응, 퍼줘 아예.
어, 하나 퍼줄게.
나도 퍼줘봐. 뭔 맛인지 궁금하다.
어, 곱창 전골 드시겠다고요?
먹을 수 있는데 궁금해서. 국물이 좀 더 기름지겠지, 곱창 전골은.
이, 이건 곱창 전골 약간 기름지다라고 표현 안 해, 그치?
어?
그 고기 떠다니는 국물에 그...
맛있다.
자, 곱창 전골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또 요리사 출신이라 또 이 맛, 맛잘알이거든, 맛잘알.
<laughs> 보조 아니에요?
글쎄요.
<laughs>
먹어봐요. 이거야.
사실 저희가 소주를 잘 먹지는 못하는데 <laughs> 잘 안 먹죠. 근데 나중에 이거에 소주 먹으러 와야겠다.
사실 제가 이십, 스무 살 때 이제 어, 오후 여덟 시에 시작해서 새벽 여섯 시까지 소주를 먹어도 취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. 나 뭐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된 느낌인데? <laughs> 뭐 해장하는 것 같은데 지금?
뭐 먹어요? 어머, 그 뼈에 그 골수까지 뽑아먹 여보랑 비슷하네.
대박이다.
곱창이 이렇게 부드러울래?
음, 진짜 부드럽다.
음.
지금 수지, 수지 누나 지금 발골하는 거 찍고 있죠 지금?
아니, 고기 많은데 왜 봐요?
뼈 발골하는 거.
<laughs> 정말 앞니 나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빨 튼튼한가 봐.
요즘 그 사람들한테 되게 관심과 사랑과 격려와 지원과 어떻게, 어떻게, 어때? 기분이?
너무 좋지. 내 집을 정리했다 했잖아.
음.
내가 물건 정리하면서 수납장 첫, 맨 윗장에 팬들한테 받은 선물들 다 정리해놨다.
응. 팬들한테 받은 선물이 있다고?
진열장처럼. <laughs> 보조제부터 해서 금수저부터 밑에 비타민부터.
진짜 나는 시청자분들이 눈, 수지 누나를 어, 응원해주고 지원해주려고 하는 그게 너무 너무너무 내가 대신 감사하더라고.
다이어트 홍보대사가 될 것 같아요. 수지 누나가 되게 호감형이라 그래. 호감형.
동의해. 그냥 동의해, 필리바.
음, 다 내가 만든 결과물인 것 같은데.
맞아요.
수지 누나 그렇게 호감 아니에요, 여러분들. <laughs> 다 제가 편집한 거예요.
해장국집은 뭘로 맛있다고 판단하는지 알아요? 깍두기로 판정을 받을 수 있어요.
맞아, 맞아. 맞아.
그래서 이 깍두기가 맛있고 깍두기 하나로 밥 하나 끝, 끝낼 수 있어요.
<laughs> 맛집이야?
그 해장국집은 맛집이야.
난 깍두기 익은 거 좋아하는데 익었어요?
음. 음.
수지 누나가 옛날에 김치에다가 그 쌀밥 먹는 거 되게 좋아했어.
아닌데?
국물 맛있거든요. 국물.
벌, 나 벌로 김치에다 밥만 먹었는데?
어, 왜 먹어?
수지 누나 여기 고기 또 있어.
공부 못해가지고 밥 먹을 가치도 없다고.
아빠가?
음.
아, 그래, 혼나, 혼나는 거였구나. 음. 밥하고 김치 안 먹으라고?
음.
왜 그런 벌을 줬어? 왜, 왜 줬어, 그런 벌을?
공부 못해요. 왜? 우리 주기도문 못 외운다고 우리 수영장에서 밤에 새벽에 수영했잖아.
<laughs> 좋은 거 아니에요?
기억 안 나?
제가 그 덕분에 어깨가 넓어졌어요.
수영을 잘해, 수영을. 좋은 거네.
제가 사실 이게 나한테는 트라우마였는데 그 덕분에 내가 어깨가 진짜 넓어졌어. 그래서, 어, 그래서 나는 사실 나쁘지만은 않은 기억이긴 한데,
그 수영도 잘하고. 수영 엄청 잘해요.
야, 난 수영 못하잖아.
엄청 잘하던데?
너는 왜 이렇게 나를 디스를 하냐? 내가 너보다 잘해. 그게 중요하니?
여보도 그래. 아까 먹방 더 잘한다니까 삐져가지고. 약간 둘이 라이벌 의식이 있나?
아씨.
둘이 똑같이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야.
그게 결핍이 있어서 그래.
그러니까 우리 둘 다 정신병 상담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저는 인정을 하는데 이 아이는 인정을 못하는 것 같아요.
야, 내 얘기 하지 마. 난 인정해.
집을 청소했어.
어떻게 정신병원 한번 가? 지금 정신병원 가? <laughs>
<laughs> 우리가 병원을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선생님 소개받아서 밖에서 만나는 거니까.
응. 응. 그래, 상담 한번 받아보자, 진짜.
편하게 의사 선생님만 생각하지 말고.
나 한번 진짜 진지하게 상담 받아보고 싶어, 필리바.
어, 여보, 면을 안 넣었잖아.
지금, 지금 정신, 지금 정신 상담 받고 싶다는데 지금 면 얘기하는, 너도 저, 저, 여보도 정신 상담 받아야겠다. 우리 셋 다 정신병자야 지금.
<laughs> 아니야. 난 그냥 부산 부산에 원래 별명이 부시럭 부시럭.
정신병인 것 같아. 부산부산한 거 아니야.
아니, 난 부산거려. 좋은 모습만
필리바,
음.
편집해서 그래.
우리 사이좋게 손잡고 정신병원 가보자.
그래. <laughs>
<laughs>
그래, 그러자. 난 정상이긴 한데
음, 나도 정상이긴 해, 필립아. <laughs>
누가 비정상인지 한번.
여기서 나만, 여기서 나만 정상이야.
그래, 누가 비정상인지 한번 대결해볼까?
그럴까?
어, 그럴까?
난 네가 비정상 같은데?
<laughs> 난 네가 비정상인 것 같아.
<laughs> 자, 어쨌든 여러분도 오늘 어, 오랜만에 만나서 이제 먹방 했는데, 그래도 이제 수지 누나가 이런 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해졌고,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다 보면 엄청나게 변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. 다음에 또
누가 하얀 병원에 가는지 알려드릴게요.
다음에 <laughs> 유익한 기회를 또 만들어서 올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.
필립아.
너가 환자복 안 입길 바래. <laughs> 안녕.
안녕.